Prepare to fire escape thrusters. Ready? Ready. Ready. Main engine ignition in three, two, one, mark.
이봐 지구인, 나를 너네 행성으로 데려가라.
Prepare to fire escape thrusters. Ready? Ready. Ready. Main engine ignition in three,
오빠, 나 드디어 결심했어요.
쉿, 지금 중요한 장면이야.
나 홍콩으로 돌아갈 거야.
대만 아니었어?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편안하게 영화나 보고 있을 순 없죠.
그럼 내년 영덕회장은 누가 해?
아무도 없으면 자연스럽게.
아, 없어지긴 뭐가 없어져. 아니야.
아니 오빠, 아니 내가 홍콩으로 돌아간다는데 동아리가 중요해요? 아니 회장은 도영이 하면 되잖아요.
만호가, 대한민국 남자는 때가 되면 누구나 군대를 가야 돼. 도영이 다시 태어나는 거야. 진정한 남자야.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는 아주 용감하고 그리고 스트... 치킨? 허니 순살.
도영, 군대 가?
하, 입맛 떨어지게.
야, 그거 빼봐. 치킨의 민족, 치킨 영화제? 우리 활동비 얼마 남았지?
삼십?
삼십?
아니 이십팔.
아니 이만 원은?
배달의 민족 주문.
아니 누가 허니순살 시키자고 했냐?
어, 오빠.
야, 됐어 됐어 됐어. 어차피 단편 영화 한 편에 이십팔만 원이면 충분해.
치킨 영화제, 치킨 영화제, 치킨 영화제. 얘들아 들리니? 내년인 신입생들이요. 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우리 영화 찍어요? 못 찍어요?
에스에프.
드라마.
로맨스.
아, 형은 여름에 했잖아요. 저 다음 달 입대해요, 형.
야, 나 다음 주에 홍콩 가. 이게 한국에서 마지막 영화야.
니들은 최소한 다음이라도 있지, 다음이. 나 이제 졸업이야.
그럼 시나리오 보고 투표로 정하면 안 돼요? 시나리오 투표를 여기서 해요?
위대한 아이디어는 책상 앞에서 나온 적이 없다라는 말. 몰라?
아, 근데 왜 하필 스튜디오예요? 아, 이거 막 배경 뒤로 영화 펼쳐지는 뭐 그런 뻔한 연기.
때는 서기 이천삼십일 년. 잇따른 스페이스X의 로켓 발사 실패로 멜론 머스크는 엄청난 주가 손실을 입게 돼. 결국 최후의 수단으로 멜론 본인이 로켓에 타서 우주에 가는 퍼포먼스를 벌이게 되지. 하지만 운명은 멜론의 편이 아니었던 거야. 멜론이 탄 우주선은 갑자기 우주 난기류에 휩쓸리게 된 거야. 착륙 때 충격으로 모든 걸 잃은 멜론은 맨발로, 아니! 요 네 발로 우주선 밖을 나갔어. 그곳은 고요한 갈색 초원. 바로 화성이었어. 화성에 발을 내딛자마자 누군가 뒤에서 철컥 총을 겨누는 거야. 뒤를 돌아봤더니 반란군에 쫓기던 화성인이 서 있던 거지. 그 화성의 정체는 바로 화성인들의 왕 마스킹! 마스킹이 멜론에게 외계인 총을 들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봐 지구인, 나를 너네 행성으로 데려가. 그런데 갑자기 저기 뒤에서 화성인의 군대가 외계인 총을 막 쏘는 거야.
아니, 컷. 아, 무슨 독립영화 에스에프예요. 아, 우주 어떡할 거예요?
요 블루 스크린은 어떻게 안 될까?
아, 됐고 내 얘기 한번 들어봐요. 이건 다문화 가정 소년의 한 애절한 얘기예요. 이 아이는 같은 반 친구를 짝사랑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는 바로 남자였던 거죠. 가슴앓이하던 어느 날 그 짝사랑하는 남자애가 전학을 가게 돼요. 그 아이는 바로 예멘 난민이었던 거죠.
스탑! 아, 아니, 아무리 영화라지만 너무 현실성이 없잖아. 요즘은 이 현실과 픽션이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액자식 구성 이런 게 먹힌단 말이야.
아니, 그럼 니 건 뭔데?
이건 홍콩 여배우와 한국 감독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야.
둘은 서로 너무 사랑하지만 작품을 완성시키기 위해 이뤄질 수가 없어. 이 여배우는 사랑하는 남자 앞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연기를 해야 돼. 그러니까 감독도 미치겠는 거야. 여자가 다른 남자를 안고 있는 장면을 찍어야 되니까.
아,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만추 아니에요?
그치, 만추지.
아니, 희봉이 형 여자에 관심이 아예 일도 없는. 음, 음.
주희, 어떻게 생각해?
음, 그 저는 이야기는 다 좋은데 이십팔만 원으로 다 찍을 수 있어요?
단기 카드 대출 십이 점 사 퍼센트 들어왔다.
형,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응, 해야 돼. 이야기는 결핍에서 나오는 거야.
아, 밖에 개 추운데.
너 그런 attitude로 영화 찍겠냐? 감독들은 로케이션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바이브가 있단 말이야. 카메라는 챙겼어?
저 카메라 좀 봐도 돼요? 근데 이거 사진도 되네요?
어, 미러리스니까.
아, 그 미러리스? 사진은 어떻게 봐요?
아, 카메라 잘 모르시는구나. 여기 갤러리 버튼 눌러보시면.
이건 뭐 찍는 거예요?
이건 작년 여름에 희봉이 형 단편 영화 찍었던 건데.
너 저거 아직도 포맷 안 했냐?
영화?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아, 아, 그게 중간에 배우가 다쳐서.
내리자. 로케 여기야.
또 여기야?
싫으면 차에 있던가. 만화가 잠깐 와봐.
예전에도 여기서 찍었어요?
여름에 희봉이 형 단편 영화 그거 여기 찍었어요.
아, 그랬구나.
지구랑 중력이 다르다 여기는.
저 형 미련 못 버리고 여기 또 온 거예요.
팔이랑 발이랑 따로. 아, 미치겠네. 자, 이제 그쪽에서 내 쪽으로 천천히 걸어와봐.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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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바닥을 이제 네 발로 걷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네 발로. 어, 네가 멜론이 됐다고 생각해봐. 멜론에 딱 도착해가 네 발로 딱 이렇게 걷지. 네 발로 천천히 천천히 걷는 거야. 만호가 이거 네 발로 가, 네 발로 어떻게 하냐? 이렇게 그냥 뛰어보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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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보라고. 왜 이걸 못하니? 아. 자, 내가 보여준 대로 한 번만 해볼래? 점프 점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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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그냥 그럼 두 발로 두 발로 다시 인해봐. 천천히.
야오빼!
어? 뭐라고?
너무했네!
뭐라는 거야 쟤? 야, 만호가 만호가 만호가!
저 형 항상 저런 식이에요. 세상에서 이해받지 못하는 고독한 예술가 흉내.
아, 전 처음 봐요. 저런 모습.
원래 알던 사이였어요?
아, 아니.
그럼 뭐예요? 저래놓고 지방 공모전 어디라도 당선된 게 없어요. 홍상수처럼 예술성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 형은
최소한 지금은 행복해 보이잖아요.
잠깐만요. 슬레이트.
괜찮아요?
아, 아,
세훈 씨 괜찮아요 이거?
아 진짜 유리.
일단 가서 치료부터 받으시죠.
아 제가 진짜 신발 신고 하자고 했잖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서 치료부터. 신발 주세요.
아,
유리 조심하시고. 앞에 앞에.
어떻게 하죠?
어떻게? 일단 카메라 더.
그래서 뭐 다 엎어져 끝난 거죠.
십팔! 씬 칠에 육에 십구! 씬 칠에 육에 이십! 찍어요! 남들이 뭐래도 그냥 찍어요. 네?
그만해.
뭘 그만해요? 아빠는 영화 찍을 때가 제일 행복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걸 잊고 살아요?
하고 싶다고. 재미있다고 전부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상업 입봉 좀 못하면 어때요? 창과 영화면 좀 어때요? 세상이 안 된다고 해도 그냥 족가라고 하란 말이에요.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응, 해야 돼. 이야기는 결핍에서 나오는 거야.
아, 무슨 독립영화 에스에프예요. 아, 우주 어떡할 거예요?
어, 블루 스크린으로 어떻게 하?
아, 짜요, 짜.
멜론이 탄 우주선은 갑자기 우주 난기류에 휩쓸리게 된 거야.
아니, 아무리 영화라지만 너무 현실성이 없잖아.
시나리오 투표를 여기서 해요?
그럼 내년 영덕회장은 누가 해?
동아리가 중요해요?
Not because they are easy, but because they are hard.
위대한 아이디어는 책상 앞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이십팔만 원으로 다 찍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 마지막 영화야.
여름에 홍영화 단편 영화.
어차피 단편 영화 한 편에 이십팔만 원.
사람들이 영화가 영화 찍어요?
그런 attitude로 영화 찍겠냐?
아, 제가 신발 신고 하자고 했잖아요, 진짜.
최소한 다음이라도 되지, 다음이.
나오페! 너무했네! 저 있게.
결국 최후의 수단으로 멜론 본인이 로켓을 타서 우주에 나가는 퍼포먼스를 벌이게 되지. 하지만 운명은 멜론의 편이 아니었던 거야. 이제 놔도 돼.
안 괜찮잖아요. 아직도 후회하고 있으면서.
정말 괜찮아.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했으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 엔드. 씬 칠에 육에 이십일.
This. Millimeters of aluminum, that's it, and then nothing. Out there for millions of miles, we close and silence. I haven't seen anything. So.
You had to go don't know how to swim. You know, if they go overboard, they're done. We're explorers, right? This is our boat. There.
오셨어요?
어.
Every time we come around, we receive images from the other side of the foreign galaxy. I, I swing a periscope around. Exactly. So we've got a pretty good idea. Because we're close enough to see them.
아빠.
어, 웬일이냐? 배고파?
Five, four, three, two.